퇴근길은 언제나 지친다. 저 사람들은 뭐가 그렇게 즐거운지. 하하호호. 아우, 꼴배기 싫어. 어, 저 할머니 힘드시겠다. 어, 할머니, 이거 떨어뜨리셨어. 아, 아니 이건...
홀홀홀, 그거 내 건데. 왜? 뭐가 이상한가? 헌데 아가씨 얼굴을 보니 근심이 가득해 보이는데. 나보다 아가씨한테 더 필요할 것 같은데.
네? 이걸요? 아니, 전 필요 없는...
얼른 열어봐. 빨랑 열어봐.
아니, 이건 영락없는...
버튼이야.
에?
버튼이라고 자세히 봐봐.
아, 버튼 맞네요. 그걸 누르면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야. 착한 아가씨에게 주는 선물이야. 난 이만 홀홀. 역시 아무 일도 없잖아. 노망난 할머...
거기 황량한 길거리의 민들레 같은 아가씨, 갈 곳을 잃은 아기 염소 같은 그대, 신경 쓰이는구만.
꽤 멋스러운 남자. 이런 남자가 나에게 관심을?
나와 환상의 나라로 함께 가지 않을래?
어? 이건 호스트바? 어떻게 하지?